최근 비밀 소식통에 따르면 인기 트로트 가수 영탁이 미운 우리 새끼의 출연을 결정하며 대중과 팬들에게 놀라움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영탁이 현역가왕 출연을 공식 발표하며 MC와 패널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영탁의 자신감 넘치는 행보는 팬들의 성원에 힘입은 바가 크며 이번 출연을 통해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운 우리 새끼는 단순한 음악쇼가 아니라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개인적인 이야기, 진솔한 감정, 그리고 커리어 변화의 배경을 공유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영탁은 이번 방송에서 특유의 감성적인 보컬뿐만 아니라 직설적인 화법과 솔직한 이야기를 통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영탁은 현역가왕 무대에서 자신을 새롭게 증명할 기회를 얻게 된 것을 팬들에게 감사하며 이번 도전이 결코 자신감만으로 결정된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응원해준 팬들의 힘 덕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팬들의 지지가 없었다면 제가 이 도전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를 믿어주신 덕분에 더 높은 곳을 향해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영탁은 미운 우리 새끼 출연 당시 이번 도전이 단순한 도전이 아니라 음악적 커리어를 확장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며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특히 그의 출연 결정은 가요계에서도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현역가왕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가수 개개인의 색깔을 강조하며 영탁의 출연은 트로트계에서도 중요한 변화를 상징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이번 출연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폭을 넓히고 보다 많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한편 영탁의 도전과 더불어 트로트계에서 또 한 명의 스타, 진해성 역시 현역가왕 준결승 무대에서 감동적인 순간을 연출했습니다. 리허설 당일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로 목소리를 잃을 위기에 처했지만 진해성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철저한 목 관리와 휴식을 통해 기적적으로 목소리를 회복하며 무대에 섰고 그 순간 현장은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MC 신동엽조차 무대가 끝난 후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으며 제작진들 역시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진해성이 음악을 통해 전달하려는 진심 그 자체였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감격한 듯 말을 잇지 못했고 일부 스태프들은 이 순간이야말로 음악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라며 극찬했습니다.
진해성은 제가 무대에 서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기 위함이 아닙니다. 저를 믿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힘이 되어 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밝혔으며 그의 진심 어린 한마디는 팬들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이 감동적인 순간이 리허설에서 벌어졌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아직 본방송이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소식이 전해지자 네티즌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진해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술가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영탁과 진해성, 두 트로트 스타의 행보는 한국 가요계에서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영탁의 현역 가왕의 도전과 진해성의 감동적인 무대는 트로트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대중의 마음을 울리는 깊이 있는 예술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사람이 보여줄 새로운 무대와 변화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더 나아가 영탁의 이번 도전은 단순한 방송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는 트로트가 세대를 뛰어넘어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임을 몸소 증명하며 젊은 층에게도 다가갈 수 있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한층 넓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한국 가요계의 흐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진해성 역시 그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준결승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는 그가 단순히 뛰어난 보컬리스트를 넘어 무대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결승전에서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하고 있으며 그의 도전과 열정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 두 스타의 행보가 한국 트로트의 역사에서 중요한 페이지를 장식할 것임은 분명합니다. 이제 그들의 여정을 지켜보며 더 큰 감동과 환희를 기대해봅니다. 트로트 음악이 단순한 대중 가요를 넘어 감정을 공유하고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가졌다는 점에서 영탁과 진해성의 무대는 더욱 특별합니다. 영탁은 이번 도전을 통해 한국 트로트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장르임을 보여주겠다는 의지를 보였으며 이를 위해 다양한 무대 연출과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진해성 역시 자신의 무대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한 사람의 인생과 감정을 담아낼 수 있는 예술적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의 여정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한국 음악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음악을 통해 감동을 주고 사람들의 삶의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이들의 도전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을 기대하며 영탁과 진해성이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일이 될 것입니다.